저그전 미션 probe 미네랄 숫자만큼, 그죠? probe 미네랄 숫자만큼만 뽑아서 이기기 미션 갑니다. 이만원짜리 미션이고요. 묵직하네요. 그렇죠? 대가리를 잘 굴려야겠네요. 그죠? 예. 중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불리해진다는 겁니다. 인정하십니까? 막말로 그것은 십인정입니다. 예? 막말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불리한 겁니다. 프로토스 입장에서. 그렇죠. 그러기 때문에 초반부터 적극적인 공격이 어, 필요하고요. 그 이유도 적극적인 공격력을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나가야 된다는 말이겠죠. 에? 에. 그렇습니다. 음. 그러하다. 현재 probe 여섯 마리 뽑았고요. Pylon 지코스 미네랄 숫자만큼 뽑아서 이기기. 상당히 난이도 있는 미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다섯 쪽에 overlord 날라오는지 확인해주고요. 날라오지 않네요. 그렇다면 다섯 시에 있을 확률은 상당히 떨어지겠죠. 현재 probe, 자, 아홉 덩이 아홉 마리. 더 이상 아무것도 못 뽑네요. 그죠? 막말로 개지려버리네요. 이거 이거 상당히 어려운 미션이네요. 농담 아니고 시청자분들. 예? 이거 막말로 지려버림. 아, 하필이면 거기다 구드론이야? 구드론 실화니? 포시 질러팔루스. probe를 생산할 수 없습니다. 막말로 시청자분들. 예? 구드론 개지려버리고요. probe를 생산할 수가 없어요. 앞마당을 먹게 된다면 probe를 좀 더 뽑을 수 있습니다. 인정하십니까? 그건 인정해주세요. Zealot 추가 체키어스. 캐논 짓기 전에 약간 째겠습니다. 막말로 인동? 어, 스빈동이고요. 넥서스 하나 지어주면서 probe 잠시 시간 끌기 팔루스. Probe 잠시 시간 끌기 팔루스.
Zealot 나와버리죠. 딱 맞게 나와버렸고요. 막말로 개지려버렸죠. 막말로 수입 지려버렸습니다. 막말로 인덕, 어, 수입 인동이고요. 리마싸 막말로 개지려버리. 쌩까지 못하고 있죠. 정신 못 차리는 모습이고요. 못 지나가게 해줘야겠죠. 막말로 개지려버립니다. 정신 못 차리고 있네요. 그렇죠? 가속 눌러주고요. 앞마당이 완성되면 probe 좀 더 뽑을 수 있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그렇죠. 추가 zealot check it. Probe 좀 더 뽑을 수 있습니다. 이제 그죠? Probe 좀 뽑아주고요. 본진 속에 어, 사이버네틱스 코월라스 가속 넣어주고요. 본진 쪽 파고 있는 미네랄 여덟 마리. 개소름. Zealot 하드코어하게 압박 들어갑니다. 시간을 주면 줄수록 불리해요. 인정? 어우, 씹인동이고요. 추가 zealot 찍어주면서 사zealot 하드코어하게 압박 들어갑니다. 그러면서 probe 생산. Probe 생산을 많이 할 수 없어요 현재. 사zealot서 강력한 피해를, 데미지를 줘야 되는 입장이고요. 어, sunken pylon 바로 빼줍니다. 자, probe 현재 좀 남았어요. 상당히 가난합니다. 미네랄 숫자까지밖에 찍을 수 없기 때문에 본진 아홉 덩이, 앞마당이 일곱 덩이기 때문에 열여섯 마리, 총 열여섯 마리까지. 어이씨! 아이, 씨부럴 개좆됐다. 현재 열두 마리. 앞마당 쪽에 총 열여덟 마리네요. 그죠?
잠깐만, probe 몇 마리 뽑아야 되지? 여섯 마리. 총 열여섯 마리잖아. 그럼 좀 죽여야 되는 건가? 여섯 마리. 열여섯 마리. 자, 열여섯 마리죠 이제. 자, 이제 열여섯 마리 맞죠? 자, 정확히 여섯 마리, 앞마당 여섯 마리, 본진 쪽에 열 마리, 총 열여섯 마리 뽑았습니다. 딱 미네랄 숫자만큼만 뽑았어요.
Ready for battle.
어떻게든 하나 더 늘려주고 더 이상은 지을 수 없습니다.
It is a good day to die.
자, probe를 한 마리를 갖다가 가, 가, 가둬두는 것 또한 아픈, 상당히 좀 아까운 그런 상황이 됐는데요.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여러분들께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, 그렇죠, probe만 꼭 갖춰라는 법 없거든요. zealot 있죠, zealot. zealot을 가둬놓고 hold, zealot이랑 뭉치면 됩니다. 요런 식으로. 그죠? 가스가 더럽게 안 보이네요. 막말로 개디려버렸고요. 아마 쪽에 one cannon follows, 추가 cannon follows. 자, probe를 더 이상 찍지 못하기 때문에 아마 쪽에 가스 하나 파주고요. 가스통이 완성이 되면 가스를 양쪽에서 어, 두 마리씩 캘 겁니다. 지금 상당히 가난해요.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제가 불리해지는 겁니다. 너무나 불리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현재. 뭔 개소리 하는 거죠? Pylon 추가. 아마 쪽에 가스 두 마리 파주고요. 본진 쪽도 두 마리 파줍니다. 본진 쪽에 일곱 마리 미네랄. 자, 미네랄 다섯 덩이. 자, 그죠? 정확히 미션을 어기지 않고 있어요, 지금 현재. 자, 그러면서 corsair 뭉쳐가지고, 자, 공일업 되는 타이밍 아직 좀 느렸습니다. 아직 아니에요. 지금 아닙니다. 아직 아니에요. 게이트 좀 더 늘려주고, 미네랄이 상당히 모이지 않고 있어요.
It is a good day to die.
그러면서 아둔 상당히 가난합니다. 지금 현재 zealot을 공일업 눌러줬고요. 상당히 가난한 상황입니다. 이 corsair로 활, 활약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이 경기는 이길 수 없습니다. 아우 shit. 막말로 개질어버렸지. 막말로 씹 잃어버렸지. 예? 막말로
Good reason, can't find hope to believe in.
라이터! 정말 감사드립니다.